향긋한 봄나물 알고 보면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봄철엔 다양한 나물들이 시장에 쏟아지지만 그중 일부는 잘못 먹으면 중독이나 심하면 병원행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독성이 있을 수 있는 대표 봄나물 세 가지와 안전하게 먹는 방법까지 이 분 안에 꼼꼼하게 알려드릴게요. 먼저 두릅입니다. 두릅 자체는 몸에 좋지만 생으로 먹으면 독성이 있습니다. 바로 사포닌과 독성 알칼로이드 성분 때문인데요. 반드시 데쳐서 드셔야 합니다. 끓는 물에 소금 조금 넣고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데친 뒤 찬물에 헹궈서 물기를 꼭 짜주세요. 이 과정에서 독성 성분이 대부분 제거됩니다. 다음은 고사리입니다. 많은 분들이 즐겨 먹지만 고사리에는 발암 유발 가능성이 있는 프타클로사이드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. 이 성분은 장기 섭취 시 위험할 수 있습니다. 말린 고사리를 데친 후 물에 충분히 담가 독소를 제거한 뒤 요리해서 드셔야 해요. 최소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이상 물에 담가 놓는 게 안전합니다. 처음 삶을 때는 끓는 물에 식초 몇 방울 넣으면 더 효과적입니다. 세 번째는 원추리입니다. 노란 꽃이 피는 이 나물도 생으로 먹으면 콜히친이라는 독성 성분 때문에 구토나 설사, 심하면 마비 증상까지 올 수 있어요. 고양이나 개에게도 독성이 있어 섭취 시 위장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꽃봉오리나 어린 순만 채취해서 꼭 데쳐서 섭취해야 안전합니다. 특히 재배 원추리는 독성 거의 없지만 야생 원추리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. 봄나물 몸에 좋은 만큼 제대로 알고 먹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정리해드릴게요. 두릅은 반드시 데쳐서 드시고 고사리도 충분히 불리고 데쳐서, 원추리는 야생은 피하고 데쳐서 섭취하시면 됩니다. 모르고 먹는 게 가장 위험하다는 말 딱 맞는 이야기죠. 우리 가족 건강을 지키는 정보 계속 받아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